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삼일 해외 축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비야레알 대 알라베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비야레알은 마드리드 연고 두 팀과 바르샤 등 삼 강을 제외하면 라리가에서 세비야, 베티스, 소시에다 등과 더불어 사 위권 팀으로 평가받는다. 그러나 이번 시즌 출발은 좋지 않다. 라스팔마스와 지로나 등에 패하는 등 승점 관리를 하지 못했다. 때문에 휴식기 이후 열리는 이번 홈경기 승리가 매우 간절하다. 코켈랑과 피노가 부상 중이고 이선 공격수인 바에나가 징계 중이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정상적으로 나설 수 있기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알라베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승점 두 점 추가에 그쳤다. 개막 초반 출발이 좋았지만 빌바오와 베티스, 라요 등을 만나 고전했다. 압카르와 로페즈, 고로자델 등 수비 라인은 상대 공세를 어느 정도 막아내고 있지만 문제는 최전방이다. 키케가 분전 중이지만 다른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하다. 비야레알의 승리를 본다. 알라베스는 최전방에 나설 솔라 정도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넘지 않고 수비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중원에서 안정적으로 볼을 점유하기 어렵기에 고전이 예상된다. 세를로스가 제공권 장악을 할 것이고 모랄레스와 헤라르드 모레노가 세컨볼을 처리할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비야레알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에이씨 밀란 대 유벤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밀란은 제노아 원정을 승리하고 리그 선두로 뛰어올랐다. 시즌 유일한 패배를 안긴 더비 라이벌인 인테르를 이 위로 끌어내렸다. 더비 패배 이후 사 연승 중인데 토모리와 에르난데스, 플로렌치 등이 수비를 탄탄히 하고 승리를 견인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대표팀을 다녀왔지만 휴식일이 충분했기에 부담이 적고 지루와 오카포, 풀리시치와 레앙 등이 정상적으로 나설 수 있다. 유벤투스는 사수올로 원정 패배 이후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했다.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에 성공했는데 로카텔리와 맥케니 등 수비력 좋은 볼란치들이 중원에 나서 상대의 침투를 잘 저지했다. 팀의 미래로 불리우는 파지올리가 불법 배팅 혐의로 육 개월 정도 징계로 결장하는 악재는 있지만 공백을 메울 선수들은 충분하다. 파지올리 이슈가 터지며 분위기가 뒤숭숭한 원정팀이지만 파지올리가 빠르게 인정하며 어느 정도 봉합되는 분위기다. 브레머와 다닐루 등 브라질 국대 수비진이 골키퍼 앞을 잘 막아낼 것이고 로카텔리가 중원에서 밀리지 않을 유벤투스가 근소하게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올림피크 리옹 대 클레르몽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리옹은 클럽 역사상 최악의 시즌 출발을 하고 있다. 그로 인해 성난 홈팬들의 원성 섞인 야유를 들어야 했고 감독은 팀을 떠나야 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멀티골을 기록한 라카제트를 앞세워 로리앙 상대로 두 골차의 리드를 지켰지만 동점을 허용하기도 했다. 로브렌과 타글리피아코 등 베테랑 수비진이 좀처럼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클레르몽은 리옹보다도 성적이 좋지 않다. 개막 이후 일곱 경기에서 일 승도 챙기지 못하며 승점 두 점으로 최하위에 처져 있다. 사라체비치와 니콜손, 알레비냐 등 기대했던 공격진은 답답한 흐름을 끊어내지 못하고 있고 가스티앵의 중원 영향력도 크게 줄었다. 중원에서 밀리기에 수비진은 경기 내내 위기에 노출되고 있다. 리옹의 승리를 본다. 최악의 시즌 출발 속에 강등권까지 추락해 있지만 라카제트가 지난 경기를 기점으로 살아났고 휴식기 동안 팀을 추스를 수 있었을 것이다. 더 안 좋은 경기력과 분위기의 클레르몽 상대로 리옹이 첫 승을 따낼 것이다. 이번 경기 올림피크 리옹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바르셀로나 대 빌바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바르샤는 최근 세 경기에서 두 차례 무승부를 기록하며 삼 위로 추락했다. 일 패를 안고 있는 레알이 팔 승을 따냈는데 삼 무로 인해 승점 차가 벌어졌다. 때문에 라리가 연속 우승을 위해 휴식기 이후 승점 쓸어담기가 필요하다. 그러나 전력 누수가 큰 상황이다. 주전 공격 조합인 레반도프스키와 하피냐, 중원의 페드리와 데용, 센터백 쥘 쿤데 등 주전 다섯 명이 빠져있다. 빌바오는 시즌 초반 승점 관리를 잘하며 상위권에 위치해 있다. 이나키 윌리엄스와 구루제타 등 공격수들이 네 골씩을 기록했고 데 마르코스와 베르지체가 오버래핑을 통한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었다. 그러나 팀 내 부상으로 인한 결장자가 많아졌다. 주전 공격수인 갈라레타와 풀백 데 마르코스, 볼란치인 베스가 등이 이번 원정에 나설 수 없다. 대체 불가의 스트라이커인 레반도프스키를 비롯해 하피냐가 빠지는 여파는 크다. 그러나 주앙 펠릭스와 페란 토레스 등 언제든 해결할 선수들이 있고 가비와 귄도안이 중원 경쟁에서 우위를 보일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